네, 다음은 최우수상 동아대학교 소프트웨어 혁신센터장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우수상에는 총 4개의 팀이 수상을 하게 되며 상장과 함께 부상으로 상금 50만 원이 수여됩니다. 또한 최우수상을 수상한 팀은 심사 점수에 합산하여 나온 결과를 바탕으로 동아대학교 총장상, 국회의원상, 부산광역시장상을 수여하게 됩니다. 시상에는 동아대학교 소프트웨어 혁신센터장 이석환 교수님께서 도와주시겠습니다. 이석환 교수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그럼 수상팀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팀은 깜빡, 아르르르, <laughs> 시빌버드, 보이지 않는 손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수상팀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상하겠습니다. 상장, 최우수상, 팀명 깜빡. 위 팀은 교류형 소프트웨어 인재 양성을 위한 2025년 제2회 전국대학 소프트웨어 성과 공유 포럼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상장 및 부상을 수여합니다. 2025년 8월 22일 동아대학교 소프트웨어 혁신센터장 이석환. 네, 축하드립니다. 네, 수상팀에게는 상장과 시상보드를 전달하겠습니다. 부상으로 상금 50만 원이 수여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석환 교수님을 중심으로 양옆으로 서주시고, 네, 정면에 있는 카메라를 향해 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첫 번째로 네, 총장상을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아대학교 총장상은 최우수상을 수상한 팀에서 심사 점수를 합산한 결과 4위를 차지한 한 개의 팀이 수상을 하게 됩니다. 그다음 수상팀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상팀은 깜빡. 축하드립니다. 시상하겠습니다. 상장, 동아대학교 총장상, 팀명 깜빡. 위 팀은 교류형 소프트웨어 인재 양성을 위한 2025년 제2회 전국대학 소프트웨어 성과 공유 포럼에서 위와 같이 입상하였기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5년 8월 22일 동아대학교 총장 이해우. 네, 축하드립니다. 상장과 시상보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념 촬영을 위해 이석환 교수님을 중심으로 양옆으로 서주시고 정면에 있는 카메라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